지금 집이 다섯 채거든.
음.
지 일찍 공무원 달아가 따가지고
일단은 먼저 듬성듬성, 어, 듬성듬성 베이스 커트 먼저 해놓고.
누구 들어오보라 해라. 들어와가지고 잘 지금 보이긴 보이거든.
응?
머리가 보이긴 보여 지금. 근데 내, 내 얼굴이 안 보이고.
어디 있어? 뭐가 보인다고? 형님 얼굴이 안 보인다고요?
네 손이 손이 어, 네 손이 답인데. 야, 보통 발이 깎아 다 할낀데 니는 지금 가위로 다 하겠다는 소리네. 역시 발도 되겠지 나중에.
응?
나중에 발이 깎아 되겠지.
<laughs>
<laughs> 지금 먼저 잘라놓고.
라인은, 라인은 바리깡 써야지.
아니 그냥 자연스러운 게 나- 낫긴 한데.
면도 하고 이런 거 할 때는 바리깡 써야지. 이제 돈에 대한 미련은 다 내려놨다.
근데 <clears throat> 내려놓으면
그럼 뭐 노력한다고 되나? 나는 가게만 열심히 하고, 가게 이렇게 넓히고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돈이 벌릴 줄 알았거든요.
아,
근데 돈은 그렇게 해서 벌리는 게 아니더라고. 돈 버는 건 따로 있고, 이거는 어디 보면 그냥 먹고 사는 거, 어, 딱 그 정도지.
음,
이걸로 돈은 못 벌어.
제가 아버지 기반으로 대도동의 명성아파트 빌라가 한테 그걸로 시작을 해서
응,
지금 집이 다섯 채 있거든.
응,
지 일찍 공무원 달아가 따가지고 지금 월급이 거의 한 사백에서 오백쯤 돼.
응,
그리고 주택 하나, 빌라 두 개, 삼성 세리빌 하나, 풍림아이원 하나, 이게 다섯 개네.
응. 대출 없이.
대출은 있지. 그, 예, 결혼 늦게 있지. 결혼 늦게 하고, 외국 자전거 타고 또 돌아다니는 사람도 그렇고, 그런 거 많다.
응.
그리고 차도 캠핑카도 있었고, 그래가 나름 재산 증식을 하고 있더라고.
학원은 어차피 직원들 교육 때문에 하는 거니까 있어야 되고. 아, 진짜 씨. 군대 있을 때 씨, 하루에 대가리 이백 명씩, 내 하루에 대가리 이백 명 잘랐나?
니, 그러면,
논산훈련소에서
원래 그럼 가기 전에 자기 자격증 있었단 말이야.
군대 가기 전에.
어.
아, 근데 군대 가기 전에 경력이, 군대 가기 전에 경력이 삼 년이었다네.
삼 년 하고, 근데, 군대 늦게 갔구나.
아니, 늦게 안 갔는데 내가 일을 빨리 했잖아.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거든.
음,
그러니까 그때 그 군대 가기 전에 디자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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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활 했었지. 초급 초급 디자이너. 내 손님도 꽤 많았다.
음,
그래서 나는 내가 가- 같이 일할 때 내 인턴 때 있던 형님이 저기 마무리에 있잖아.
음,
그 형님이 내보고 그러는 거야. 그 형님이 어디 나왔냐면 군단 본부 나왔거든. 군단 본부 일발병했거든.
음,
그래서 군단 본부니까 그때 자기는 자격증만 따고 갔어.
미용실에서 한, 한 삼 개월 일했나? 그러고 갔는데 손 들어보라. 자격증 있는 사람, 미용했는 사람 손 들어보라 들었는데 군단 본부로 갔대. 그 내보고 야, 니, 니 정도면은 니는 국방부다 무조건. 그 정도 경력에 가면은 국방부 간다면서 이러는 거야 내보고.
음,
그다음 이제 그것만 딱 믿고 있었지. 그래갖고 이제 논산훈련소를 갔다 하니까 머리를 이제 좀 자르는 거를 할 줄 아는 사람 있냐 그래서 손을 들었어.
음, 음,
그래서 자르는데 도구가 너무 안 좋은 거야. 막 가위도 그렇고 클리퍼도 그렇고 엉망이잖아 군대 거는.
음,
그래갖고 내 거를 택배로 다 보내달라 그랬어. 받아가 내 걸로 이제 잘라줬어.
음,
잘라주는데 그 한 중대를 내가 다 잘라줬거든.
음, 음.
쉬는 날에 다 잘라주는데 거의 진짜 다 스포츠잖아.
날, 날 낫겠네. 음, 음,
응? 스포츠잖아. 그러니까 뭐 한 한 명 자르는데 한 오 분? 그 잘라주니까 이제 간부들도 보고 어 괜찮거든, 잘 자르거든. 내가 배운 사람이잖아.
음,
그 사람이 군대에서 이발소에 있던 사람이라 보니까 군대는 이발소거든. 군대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 간부 아파트 있잖아요. 그 안에서 외부 그 이발사 아저씨들하고 아줌마하고 아저씨 아줌마가 일하는 그런 공간이야.
음, 음,
외부 이발소? 어, 그게 그냥 건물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거거든. 거기서 일하면서 이발소 이발사한테 이제 머리를 배운 거야. 가위질하고 이런 거를.
음, 음.
그 내가 또 그 사람한테 배웠잖아. 그래서 딱 갔는데 거의 자르는 게 이제 완전 이발소 스타일이니까 마음에 들거든. 그 간부들도 와서 막 잘라달라는 거야. 그래갖고 씨, 애들 씨 이백 명 자르고 또 씨, 훈련 갔다 오고 나면 간부 또 불러가서 간부한테 뭐, 간부 머리 또 자르고 그랬다. 그 내보고 중대장이 훈련소, 논산 훈련소 간부 일바병으로 할 생각 없냐는 거야 내보고.
<laughs>
음, 아, 나는 국방부 가야 될 사람인데 훈련소, 논산 훈련소도 엄청 크잖아요 거기가.
음, 그렇지.
음, 거기도 아직 군단급이거든.
음,
괜찮아, 엄청 좋은 자리야 그 자리가 가면은. 근데 나는 당연히 거기서 내가 싫다고 하면 위로 올라가서 다른 쪽으로 나는 차출될 줄 알았거든. 그래갖고 싫다 그랬거든.
음.
씨, 근데 그, 그 다음부터 씨 계속 꼬이는 거야.
이거
사단 가면은 아 방금 뽑았다 그러고 연당 연대 가니까 또 방금 뽑았다 그러고 씨, 결국은 씨, 뭐했지?
뭐 했구나.
지오피까지 들어가 빼잖아 그냥. 씨.
지오피 가가지고 씨 근무를 근무대로 쓰고.
그래도 그거가 깍세 할 수도 있잖아.
거기는 깍세는 하는데 대대급으로 들어가 버리면 간부 일반병 자체가 보직이 없어.
아, 그래, 보직은 아니더라도 그냥 개, 그냥 대대, 뭐 중대에서, 그래, 개인은 그냥, 그냥, 누구, 누구 중대들만 그, 소대나.
그치, 하긴 하지. 응. 그치, 형 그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.
그렇지, 보, 그렇지.
근무는 근무대로 다 쓰고 훈련 다 받고, 어?
아, 이발병 아예, 보- 아예 보직병이 따로 있구나.
어, 이발병 보직이 따로 있지. 그 걔는 훈련 안 받고 그 이발, 이발만 하는 애들이거든.
음,
글로 가야 되는데,
뭐, 용산에 있을까, 이가.
씨, 나 진짜 얼마나 후회됐는지. 훈련 다 받고 씨 남들은 응? 장구류 그 정리하고 막 이러는데 내 혼자 씨 훈련 끝나고 오자마자 감 대대장 씨 사단 들어가야 된다고 머리 자르라고 데려 불러보면 가고 머리 잘라줘야 되고. 아 진짜 내가 상병 병장 때도 있잖아요. 일병 이등병보다 시간이 없었다니까. 나는
음.
그랬을 때 한 하루에 한, 한 이백 명씩 자르면서 가위질이 많이 늘었어. 도움된 건 그거밖에 없네.